사주에서는 태어난 날짜에 해당하는 두 글자를 일주라고 하고 윗글자를 일간, 아랫글자를 일지라고 합니다. 일주는 나 자신을 의미합니다. 사주를 얘기할 때 신강한지 신약한지에 따라서 사주의 다른 글자나 운에서 오는 글자를 다르게 해석합니다. 예를 들어 신약사주는 재물을 크게 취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이런 사주를 재다신약사주라고 합니다. 일간이 신약하다라는 의미는 일간을 도와주는 오행이나 십성이 뿌리가 되어주거나 옆에서 힘을 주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비견, 겁재가 일간 밑에서 지지로 뿌리가 되어 지탱해주거나 어머니와 같은 인성이 주변에서 힘을 주는 경우 그 뿌리와 돕는 힘이 충분하면 신강하다고 합니다. 정관과 편관이 너무 강해도 신약해집니다. 신약하면 자신의 의지대로 뜻을 세우고 행동하는데 제약이 있습니다. 끈기도 부족하고 쉽게 지칩니다. 그러나 신약하다고 해서 병약하다거나 불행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삶의 방식이 주체적이고 독립적인지에서 차이가 날 뿐입니다. 신약사주는 일간의 힘을 보강해주는 비견, 겁재나 인성운이 올 때 건강도 좋아지고 운으로 발복하기도 합니다.